안녕하세요. 오늘은 상속세 일괄공제를 활용한 피상속인 유형별 절세 전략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일괄공제의 개념부터 확실히 이해하세요. 기초공제 2억원의 가업 영농상속공제를 제외한 모든 인적공제를 합쳐서 5억원으로 일괄 공제받는 방식입니다. 두 번째, 피상속인이 고령이면 일괄공제가 유리해요. 나이가 많은 피상속인은 연로자 공제가 커지므로 항목별 공제보다 일괄공제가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. 세 번째, 자녀가 적은 경우도 일괄공제를 선택하세요. 상속인이 12명으로 적다면 항목별 공제액이 5억원에 미치지 못해 일괄공제가 더 많은 세금 절감 효과를 가져옵니다. 네 번째, 배우자가 없는 피상속인은 일괄공제를 검토하세요. 배우자 공제를 받을 수 없는 경우라면 일괄공제 5억원이 더 큰 혜택이 될 수 있어요. 다섯 번째, 피상속인의 재산 규모를 고려하세요. 재산이 적은 경우 일괄공제로도 충분할 수 있지만 대규모 재산이라면 항목별 공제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. 피상속인의 상황에 맞는 공제 방식 선택으로 세금을 최소화하세요. 사전 계산으로 어떤 방식이 유리한지 꼭 비교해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